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삼 번입니다. 제가 이미 현장에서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현장 수업을 오셔야 돼요. 안 오신 분들 설명 못 듣습니다. 회사들은 뭐를 boost한다? 중간 범위에 있는 판매를 올린다 이 말이야. 촉진시킨다. 뭐를 가지고서? 조금 더 넣을까? The most. 가장 비싼 세 번째 옵션을 가지고서 올릴 수 있다 이 말이야. 알겠죠? 가장 비싼 거는 오십구만 원짜리 좀 에, 에, 엔지 같으니까 한 삼십구만 원짜리. 아니면 치, 이십만 원짜리라도. 어, 원래 같으면 이제 십만 원짜리 살 사람들이 이런 걸 사게 된단 말이야. 합니다잉. 자, when 내가 뭐 할 때고 work for, work at 큰 전자회사, 뭐 삼성이겠네. 거기서 일했을 때, 어? 일했을 때 뭐 했었던? 제조했었던 과거 동사제. 그럼 주어 빠진 거지? 회사 꾸며주자. 그 회사가 뭐를 만들었었어? 레이저 프린터랑 잉크젯 프린터를 만들었었거든. 그랬을 때 나는 곧 깨달았네. 타동사. 뭘 깨달았어? 왜? 의문사. 의주동이 돼야 되는데 뭐 됐노? 의동주가 된 이유는 there is, there are 구문은 원래 도치되잖아요. 원래 도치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문장 주어는 세 가지 버전이 왜 있지? 왜 존재하는 거지? 그 이유를 나는 냉큼 깨달았습니다. 일해보니까, 실무자가 돼보니까 알겠거든. 왜 세 가지 버전이 있었을까? of 뭐에? 많은 소비자의 구매 제품들 중에 왜 버전이 꼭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도 있고 왜 꼭 세 개일까? 어? 그 아이폰도 그렇나? 나 잘 모르는데 백이십팔 메가 있고 뭐, 뭐 아니다, 아니다, 아이폰 있고 아이폰 맥 프로 있고 아이폰 맥스 있나? 세 개네. 신기하네. 아, 미니도 있다 이거. 진짜 미니는 그 전화기가 아니지. 아, 미니 있어요? 미안. 미니는 미니는 아, 내가 그럼 자, 오케이. 자, 어, 어, 갤럭시로 가자. 갤럭시. 갤럭시 뭐 있노? 갤럭시 이십사 있고 이십사 플러스 있고 이십사 울트라 있다. 세 개네, 세 개. 어? A 시리즈 있는데 보급폰. 아니, 그럼 보급폰 이게 쩌리 쩌리 이거 완전 미안해. 저리가. 저리가 어 저리가 이, 이거 일 년밖에 못 써. 일 년, 이 년. 어른들이 써도 이거 아무리 기능을 안 써도 막 버벅대고 금방 막 아니, A. 아, 그래도 싸게 써 해도 돼요. 아, 해도 돼요. 애기 때는. 나중에 돈 벌면은 비싼 거 써도 되잖아. 돈 벌면. 돈 벌면은 누가 A, 음, 애낄라. 아이, 그래도 그, 그, 하여튼 그렇다. 다 알겠지? 세 개 대 세 개. 그럼 우리는 이렇게 세 개로 가야 되니까. 자, 만약에, 예시대. 만약에 제조업자들이 뭘 만들어? 단지, 봐라, 봐라. 내가 여기서부터 한 개 안 했잖아요. 단지, 그럼 여기 좀 끊어줘야 되겠네. 쌤이 아까 전에 어디까지 끊으라 카드노? 어디까지 한 개라고 끊으라 하더노?
여섯 번째, 아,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번째 줄.
다섯째.
다섯 번째 줄.
Income까지.
어디까지?
Income. If까지.
if 앞까지?
네.
뭐 여기까지가 한 가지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여기서부터가 한 가지야, 여기서부터가. 여기는 또 따로 끊어놔.
앞에 내용은 이미 세 가지 버전이 왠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왠지 플러스. 왜 세 가지를 하는지 알겠더라 했으니까 세 가지를 하는 이유가 있다는 거잖아. 맞지? 그 다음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떤 예시였어? 한 개 버전이었을 때 예시가 부터 먼저 들어가는 거야. 한 개 버전이었을 경우에 잘 봐리. 어떤 사람들이야? 그 only one 버전. only one 버전을 사는 사람이 might have been 조동사 더하기 have 피피를 쓰면 과거 완료 소리 하는 조동사 과거 더하기 have 피피는 조동사의 과거형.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뭐 했을지도 모른다. 기꺼이 쓰려고 했을지도 모르겠다. 근데 이 사람은 이미 뭐 했어? 그것을 샀단 말이야. 하나밖에 없으니까. 근데 쓸 용의가 있었다니까. 쓸 의지가 있었다니까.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 그런 의지가 있다는 뜻이거든. 쓸 용의가 있었다니까. 뭐를? 더 많은 돈. 자, 예를 들면 야가 십만 원이었다 치자. 근데 얘는 얼마를 쓸 생각이 있었다고? 삼십구만 원을 쓸 생각이 있었다고. 알겠나? 따라서 그 회사는 is losing 얼만큼의 소득을 잃고 있는 거야? 이십구만 원이라는 소득을 잃고 있는 거야. 쌤이 아까 수업 전에 설명할 때 뭐라 했어? 십만 원짜리가 있고 이십구만 원짜리가 어 삼십구만 원인데 미안해. 그, 그 소니 그거 한 단계 낮은 게 삼십구만 원이다. 오십구만 원짜리라. 이렇게 있거든. 이게 아마 엑스 파이브인가 뭐 그럴 거야. 이게 엑스 포인가 그렇고. 이십만 원 차이라. 그럼 월등하게 싸니까 야는 살 수 있잖아. 우리가 돈, 돈을 벌면. 자, 간다. 만약에 그 회사가 offers. 자, 여기까지가 한 개. 이제 두 개 간다. 만약에 그 회사가 뭐를 갖고 있으면, 두 개를 제공하고 있으면, 갖고 있는 게 두 개를 제공하고 있으면 AD 잡 빼뿌고잉. 뭐를 가진 하나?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더 비싼 하나가 누구보다 말이야? 왜 the other야? 두 개니까. 두 개 중에 하나는 선생님이 뭐라 했니? 두 개 중 하나는 one. 나머지 몇 개야? 한 개제. 나머지 한 개는 뭐다? 무조건 the other. 시험 나오는 거대. the other 문법. 두 개니까. 나머지 말고 좀 더 비싸고 좀 더 특징이 기능이 많은 것들이 있겠지. 그 어떤 하나가 있단 말이야. 그 하나. 되겠어? 그런 두 버전을 갖고 있다고. 그러니까 첫 번째 버전 일 번 좀 더 비싸. 두 번째 버전 이거 좀 더 싸. 기능도 적어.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 두 가지밖에 없으면 사람들은 뭐 한다? 비교할 것이다. 뭐를? 그 두 개의 모델을. 그리고 여전히 이게 중요한 거야. 여전히 뭘 산대?
덜 비싼.
그렇지. 요게 문맥이야. 더 싼 걸, 덜 비싼 거니까 더 싼 걸 사는 거야. 더 싼 거를. 그러면 일 번이야, 이 번이야? 이 번을 사는 거지. 일 번이 기능이 많은 거였잖아. 이 번을 사는 거지. 덜 비싼 거. 즉 이 번을 산다 이 말이야. 이 번을 사게 될 거다. 그러면 내한테 좋아, 싫어?
아, 판매자한테. 싫지. 우리 수익이 늘지 않았잖아. 그럼 두 가지 버전 괜히 만들었네. 공장에서 두 가지 버전 만들려고 하면 오히려 손해예요. 알겠죠? 그 다음 갑니다. 그러나 이제 이야기 바뀌죠? 이제 세 가지가 가는 거야. 세 가지. 만약에 그 내가 but에다가 A, B, C를 이제 적었더라니까. A, B, C를 적었더라고. 만약에 그 회사가 뭐 한다면? 도입한다면 세 번째 모델을 갖다 두 개였으니까 세 번째 걸 넣잖아. with 뭐를 가진? 해석해. 훨씬 더 많은 기능을 갖고 있고 훨씬 더 비싼 세 번째 모델을 도입하게 된다면 뭐보다? The other는 쌤이 무조건 뭐라고? 나머지. 나머지 두 개보다도 더 비싸고 기능도 많은 걸 도입하게 되잖아. 이제 주절입니다. 주절이죠. 뭐의 판매는? 그렇지. Of the second model. 말 그대로 A, B, C 중에 누구? 두 번째 있는 B. C가 제일 비싸고 B가 두 번째거든. 두 번째 있는 모델의 판매가 go up. 이러니까 네모치라고. 뭐 한다? 올라간다. 드디어 올라간다. 아까는 뭐였어? 여전히였단 말이야. 이거는 올라가. 부연 설명한대. 많은 사람들은 뭘 좋아해? 특징, 기능을 좋아하는데 누구예? 가장 비싼 모델의 기능을, 기능이나 특징이라는 뜻이거든? 이걸 좋아해, 안 좋아해?
좋아요.
완전 좋지. 완전 좋다 하니까 비싼 게 제일 좋긴 하지. 만, not the price. 뭐는 안 좋아하지? 오십구만 원 좀 에바란 말이야. 오십구만 원 에바니까 그 중간에 있는 B라는 아이템이 has 뭐를 가져? 더 많은 기능과 특징. 어, 더 많다는 게 누구보다? A보다. 더 많은 기능을 가지고 뭐보다? The least expensive one. 가장 덜 비싼 하나니고 이게 A가 되는 거야. A보다는 기능이 어때? 더 많지? 쉽지? 간대. And 그리고 그것은 이때 it은 누구야? 두 번째 중간 아이템. 중간 아이템은 is less expensive. 좀 덜 비싸지. 문맥. 뭐보다는 덜 비싸다? 가장 화려 또 나왔네. Fancy. 아까도 나왔었죠. 우리 삼십구 번. Fancy. 가장 화려하고 멋진 이런 뜻이거든. 가장 화려하고 멋진 모델보다는 비싸지가 않으니까. 됐나? 그니까 소비자들은 사게 된다. 뭐를? 중간 아이템을. 문장이 어떻기 때문에 지금 문장이 유진이 우리 오늘 배웠잖아. 삼형식으로 정확하게. 삼형식으로 뭐 하니까 완전하니까 지금부터 나오는 요 형용사는 뭐다? 분사구문. 제가 분사구문 형태가 뭐라 했어요? 일단은 ing. 하지만 being이 생략되면 pp 또는 형용사도 될 수 있다. 지금 모른다 이 말이야. 문맥 단어. 안다 모른다? 모른대. 너가 사실 다 속힌, 홀킨 거야. 너가 다 홀킨 거예요. 삼십구만짜리 사셨죠? 다 홀키신 거예요. 모르고 뭐라는 사실을 모르고 그들이 have been manipulated. 이미 뭐 되어졌다? 조종 또는 조작 되어졌다는 거야. 누구에 의해서? 더 높은 가격의 아이템 A, B, C 중에 뭐였어? C의 존재에 의해서. 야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맥스보다는 뭐를 산다? 프로를 산다 이거야. 되셨죠? 아, 이렇게 됩니다.